전국 동시 조합장 선거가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혼탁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에서는 예순 개 조합이 선거를 치르는데요. 검찰과 경찰, 선관위는 설을 앞두고 선거 범죄가 늘 것으로 보고 집중 단속에 나섰습니다. 한현호 기자입니다.
지난달 십사일 조합원에게 현금 이백만 원을 건넨 혐의로 청송군 현직 조합장이 경찰에 고발됐습니다. 고령성주 축협조합장 입후보 예정자는 조합원 열네 명에게 금품 사백팔십만 원을 돌린 혐의로, 그리고 영천의 입후보 예정자 아내는 조합원 집을 돌며 선거운동을 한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삼월 팔일 전국 동시조합장 선거를 앞두고 대구와 경북 선관위가 고발하거나 경고 조치한 건수는 일곱 건입니다. 조합장 선거 선거사범은 이천십오 년 제일 회 당시 백구십사 명에서 이천십구 년 삼백일 명으로 크게 늘었는데 특히 금품 선거 사범이 칠십삼 점 팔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많았습니다. 검찰과 경찰, 선관위는 설 연휴를 앞두고 불탈법 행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보고 금품 선거와 흑색 선전, 임직원 선거 개입 등 삼 대 범죄를 집중 단속하기로 했습니다.
설 연휴를 앞두고 선물을 가장해 금품을 제공하는 행위가 많이 우려되는 상황입니다. 선거관리위원회, 경찰과 적극 협력하여 금품 수수, 에스엔에스, 인터넷을 이용한 허위사실 유포, 각종 불법 선거운동에 엄정하게 대응하고.
특히 조합장 선거는 금품을 제공한 후보자에 대한 처벌뿐 아니라 금품을 받은 조합원 역시 최대 오십 배까지 과태료가 부과되고 형사처벌도 가능해 함부로 받았다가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금품을 제공받은 자도 본인이 받은 금액의 열 배에서 오십 배가량의 과태료가 부과되고요. 제공받은 금액 또는 물품의 가액이 백만 원을 초과하는 자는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삼천만 원 이하의 벌금까지 부과될 수 있음을 조합원들은 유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선거와 관련된 금품이라고 판단되면 거부하거나 해당 지역 선관위에 자진 신고해야 과태료 처분을 피할 수 있습니다. 선관위는 금품 선거를 비롯해 불법 행위를 신고하면 한 사람에 최고 삼억 원의 포상금을 지급하기로 하고 적극적인 제보를 요청했습니다. 티비씨 한연호입니다.